네, 안녕하세요. Echo 오백 해설강입니다. 사백삼십일 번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 팔로 사징후와 연관되는 또 내용이 되는데요. 있을 때 이제 수술을 하고 난 다음이래요. 수술하고 난 다음에 팔로 사징후를 평가하는 내용으로 연관이 없는 것을 찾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그럼 네 가지 징후에 대해서 아마 교정을 했을 텐데 여기와 관련 없는 것을 찾아보면 될 것 같은데요. 정답은 C번으로 볼 수 있겠습니다. 에이에스디 같은 경우는 여기 네 가지에 포함되고 있지 않죠. 이 부분을 평가하는 것은 팔로 사징후와 관련이 없는 키워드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기본 내용 알고 있으면 충분히 풀 수 있는 문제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네, 다음은 아이젠맹거 신드롬과 연관되는 내용으로 맞지 않는 것을 찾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자, 아이젠맹거 신드롬 같은 경우는 우선 기본 내용을 살펴보시면 여러가지 defect가 존재를 해서 left 쪽에서 right 쪽으로 혈액이 과도하게 유입이 되다가 보통은 높은 데서 낮은 곳으로 들어가게 되잖아요. 이렇게 쭉 가다가 그러다 보니까 ventricle 쪽에 많은 압력이 생기게 되고 그 영향으로 인해서 혈관들이 점차 두꺼 좁아지면서 높은 압력으로 변하게 됩니다. 그러다 나중에는 right 쪽 압력이 더 높아지게 되다가 right에서 left로 반대로 혈액을 내보내는 굉장히 또 위중한 상태로 변하게 되는 것이 아이젠맹거 신드롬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정리해보면 원래는 높은 곳인 left에서 right로 혈액을 내보내주는 것이 결손이 있을 때 일반적인 상황인데 나중에는 이쪽이 더 높아져서 반대로 되는 상황이다. 굉장히 선천성인 질병을 교정하지 않고 장기간 동안 진행이 됐을 때 나타나는 변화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굉장히 위중한 상태이며 몸속에 이제 정맥혈이 더 많게 되죠. 그래서 청색증을 나타내는 특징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아이젠맹거 신드롬이 생겨나는데 연관이 없는 것을 찾는 문제고요. 그래서 사백삼십이 번 같은 경우는 defect 부분이 없는 B번, bicuspid aortic valve는 연관이 없는 것으로 볼 수 있겠습니다. 여러가지 shunt를 통해서 반대쪽으로 혈액이 흘러갈 수 있는 에이씨디번은 아이젠맹거 신드롬을 유발할 수 있는 잠재적인 congenital한 질병으로 예상해 볼 수 있겠습니다. 다음은 이제 이 용어에 대해서 알고 있으면 어렵지 않게 풀 수 있는 문제인데요. 청색증이 생기는 most common한 이유에 대해서 물어봤습니다. 혈액 자체가 정맥혈이 몸속에 많아야 되는데, 그래서 아까 설명드린 아이젠맹거 신드롬이 가장 most common하다고 교재에서는 설명이 되어져 있습니다. 어쨌든 체순환을 거치지 않고 정맥혈, 여러가지 pulmonary 쪽과 호환이 되지 않아서 몸속에 많이 남아있는 태아의 얼굴이 청색을 띈다 해서 청색증이라고 하잖아요. 정맥혈이 과다하게 몸속에 정체되어 있는 상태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다음은 사백삼십사 번 문제, congenital 문제의 마지막이라고 볼 수가 있게 되는데요. 보통 수술과 관련된 부분들은 디테일하게 다뤄지긴 좀 어렵습니다. 늘 강조드리지만 보는 시험은 echocardiography지 우리가 뭐 수술을 하거나 이런 부분들은 아니거든요. 하지만 좀 대표적인 부분들, 좀 명칭을 들어도 알만한 수술법에 대해서는 다뤄질 수가 있고요. 또는 아웃라인 참고해 보시면 컨텐츠 아웃라인에 몇 가지 수술법에 대해서 repair에 관련된 부분 항목들이 있습니다. 거기에 관련된 부분들 위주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심장 수술 굉장히 어렵고 복잡하기 때문에 이 부분을 다 공부한다는 것은 어려운 부분이고요. 몇 가지 포인트가 되는 것만 좀 짚어드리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A와 B번 같은 경우는 보통 심장 수술 같은 경우는 교정술이 있어요. 말 그대로 교정만 해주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런 식으로 일시적으로 길을 개선해주는 여러 가지 방법들이 있게 됩니다. A번과 B번 같은 경우는 이제 modified Glenn법과 비티 shunt 같은 경우는 pulmonary 쪽, pulmonary 쪽에 있는 압력이 상당히 높을 때 여기에 압력을 조금 다운시켜주기 위한 여러가지 기법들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 두 가지는 나중에 완벽한 수술하기 위해서 조금 혈관 자체의 길을 확보해 주기 위한 그런 그 전 단계 수술이라고 볼 수 있겠는데요. 그래서 지금 보시면 superior vena cava pulmonary artery를 연결해 줌으로써 이쪽으로 들어가게 되는 혈액을 조금 나눠주는 그런 역할을 하게 되고요. 비티 shunt 같은 경우도 right subclavian artery와 pulmonary artery를 연결해 줌으로써 이제 이런 부분들을 어느 한쪽에 과부하 걸리지 않도록 좀 해소해주는 그런 부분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 두 가지 지금 짝이 좀 다르죠. superior vena cava와 부분 같이 저 암기해 두시고요. Right subclavian pulmonary artery, 이 두 가지 차이점에 의해서 명칭이 달라지게 되겠습니다. C번 이제 Fontan법 같은 경우는 이제 ventricle, single ventricle이 있을 때 repair하는 걸로 사용을 하게 되고요. 마찬가지로 짝지어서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D번에 명확하게 정답이 아닌 부분이 있어서 이런 부분 사실 위에 걸 잘 모른다 하더라도 낯익은 부분들 체크하시면 될 것 같은데요. 로스법 같은 경우는 피디에이를 결찰해주는 수술법이 아니라 이제 본인 자가이식이죠. 판막을 서로 자가이식을 해서 교환해주는 그런 기법들이 되겠습니다. 이 부분 앞서 설명드린 내용이 있기 때문에 넘어가도록 하고요. 그 수술법 같은 경우 이쪽에서는 사실 지금 다루기엔 너무 양도 많고 설명드릴 내용이 한두 가지가 아니어서 뭐 온라인 강의 참고하셔도 좋고요. 아니면 따로 자료를 찾아보셔서 내용 보시는 게 더 효율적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네, congenital 파트 끝났고요. 이제는 aorta 쪽에 생기는 질병에 관련된 문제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의하실 점은 우리가 공부하는 것은 에코 시험이긴 하지만 심장은 결국 대동맥 또는 대혈관 쪽으로 혈액을 전달해주는 역할을 하게 되죠. 그래서 aorta에 생기는 질병 또한 에코와 연관도 많고 중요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aorta에 대한 질병을 공부하는 것은 필수적이라고 볼 수 있어요. 단지 뭐 심장만 볼 것이 아니라 aorta도 꼭 같이 공부를 하셔야 됩니다. 네, 사백삼십오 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aorta 쪽에 생기는 가장 좀 대표적인 또 질병인데요. Marfan syndrome이 있을 때 나타나는 cardiovascular abnormality로 옳지 않는 것을 찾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Marfan syndrome은 connective tissue disease의 대표적인 질병이죠. 그래서 먼저 살펴보면 유전자적인 문제가 있는 질병이고 결체 조직 결함이 있는 특징이 되겠습니다. Aortic 쪽에 잘 발병을 하고요. Aortic 동맥을 구성하는 결체 조직의 결함이 생기면서 dilatation 될 수도 있고 그런 부분들의 결과물로 역류가 발생하기도 하고요. 약한 부분이 끊어지면서 dissection이 동반되기도 합니다. 그 다음으로 이제 prolapse, mitral valve를 구성하는 여러가지 구성 품목들이 제대로 구성이 되지 않으면서 일탈증이 동반되는 이런 부분들이 나오게 되는데요. Aorta에서 또 연관되는 대표적인 질병이기 때문에 자주 다뤄지는 이런 질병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문제 보기에서 연관되지 않는 것을 찾아보시면은 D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내용을 살펴봤고요. 다음 시간에 또 aorta 파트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